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인데 6월 3일입니다. 2024년 6월 3일. 하하, 드디어 교미상이 교미를 마쳤습니다. 두 개다. 이게 두 개다. 요즘에 이제 5월 말 6월 초로 들어가면서 교미를 하네요. 5월 중순, 5월 초나 5월 중순에는 교미를 잘 안 나가네요. 근데 5월 말에서 6월 달이 들어가면서 교미를 빨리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알을 전부 다 놨습니다. 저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안에 딱 알을 다 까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알을 참네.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이런 봉군의 규모에 따라서도 교미를 빨리 나가고 늦게 나가고 그런 게 있습니다. 봉군이 약하면 날이 따뜻해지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좀 어느 정도 그래도 6월 달로 봉군이 강하면 어느 정도 날이 추워도 유지할 수 있으니까 얘네들이 교미를 빨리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거 교미를 막 한 달 있다 나가는 놈도 있고 막 그러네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교미를 나갔는데, 이거는 나간 지 오래됐습니다. 저 옆에 거는 어제 그제 나간 것 같아요. 어제, 그러니까 근래에 나간 것 같습니다. 근래에 한 일주일 안에. 그리고 이제 오늘 보니까 확실하게 배가 불렀네요. 저 옆에 거는. 그리고 이거는 좀 오래된 거고요. 딱 보면은 알을 쫙 나놨습니다. 여왕이 아주 좋은 놈이에요, 이건. 그래가지고 그 교미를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요것을 그대로, 요 벌통을, 작은 벌통, 이건 시중에서 파는 교미상보다는 엄청 큰 거고 일반 벌통보다는 한 작죠. 한 8분의 1 정도 되려나? 아무튼 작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요것을 취미 양봉으로 하는 분들한테 팔 생각입니다. 취미 양봉으로 그냥 정원에다가 저처럼 정원에서 가정집 정원에서 양봉을 하실, 그러니까 취미로 양봉을 하실 분한테 요것을 팔 생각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이게 이제 요렇게 갖고 2층으로 딱 올려고, 그리고 요거 요렇게 나무 틀 만들어서 넣어주면 얘네들이 이제 여기서 그거를 합니다.
새끼를 낳고 거기서 이제 증식을 합니다. 근데 이제 한번 증식을 했다 하면은 엄청 증식을 빠르게 합니다, 저게. 그러니까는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팔 생각입니다. 근데 요걸 얼마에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요게 그래도 이게 정성이 이렇게 교미를 마치고 증식이 될 때까지 상당히 정성이 들어간 거거든요. 이게 정성이 조금씩 들어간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려면 한 달은 기다려야 됩니다. 한 달, 이제 한 달 됐나? 만드는 지가. 그래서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큰 돈 안 들이고 그냥 꿀을 먹고 싶은 분들은 이게 얘네들이 꿀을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꿀은 진짜 잘 만들어요. 얘네들이 교미하기 전에 꿀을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꿀을 이렇게 만드는데, 이건 일매로 만든 겁니다. 제가 이제 교미를 시키기 위해서 이건 일매용으로 만든 거고, 이제 여기 문은 여기 있습니다. 소문은 여기 있고 밑에 구멍이 있습니다. 밑에 환기창. 그리고 위에는 이제 천으로 덮고 이 개포 조그맣게 천 찢어서 위에 덮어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런 식으로 게상을 올리면 꿀을 위에다 채웁니다. 얘네들 꿀을 채우고 거기다가 이제 산란을 하죠. 이렇게 설탕물을 위에다 이렇게 떨어뜨려 놔주면 얘네들이 요로 주위로 모여들고 가생이 벌이 없어집니다. 가생이 보니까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돼요. 예? 아, 비켜라. 비켜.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요즘에 이제 외부 온도가 25도 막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막 30도 가까이도 올라가고, 이제 나무 그늘이라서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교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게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미니 벌통, 교미상보다는 한 몇 배 크고 일반 벌통보다는 작은 미니 벌통, 소형 벌통이죠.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이것도 이제 교미를 갔다 왔습니다. 여왕이 이것도 교미를 갔다 와서 지금 여왕벌들이 엄청나게 뚱뚱합니다. 뚱뚱해요. 통통해져 갖고, 어우, 얘네들 이제 화분떡을 막 먹네. 여왕벌이 살라는 거 여기 한 장 더 끼워줘야 되겠구나. 비켜라, 비켜라. 그리고 요것은 팔매벌통입니다. 요것은 팔매벌통. 근데 요거는 교미를 갔다 왔는데, 얘도 교미를 갔다 오긴 갔다 왔는데, 이놈이, 어우, 요건 이제 개포를, 팔매벌통이라서 개포가 있습니다. 전 개포를 안 해놓고, 어우, 화분떡도 잘 먹고, 잘 먹습니다. 요것은 이렇게 해갖고 팔매가 들어가는데 아직 2매만 넣어줬습니다. 얘네들이 아직 교미를 갔다 오면은 좀 그 벌을 붙여서 좀 더 넣어줄 생각입니다. 근데 뭐 증식을 해서 얘네들이 증식을 하면 그때 넣어줘도 되죠. 쓰잘데기 없이 집 짓는 것보다 저기서 알장을 하나 빼다 넣어줄까? 아, 어우, 여기다가 막 집을 막 붙여서 막 쳐놨네, 얘네들이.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교미를 갔다 온 벌통인데, 이 새끼들이 아직까지는 알을 안 낳고 있어요. 여왕벌은 통통해졌는데 아직까지 알 낳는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벌통은 햇볕이 안 들게 해놨기 때문에 그늘막을 해놔서 벌들이 환풍하는데 에너지 낭비를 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환풍하는 벌들이 별로 없어요. 보이시죠? 3당 벌통인데도 불구하고. 쟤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왕벌은 뚱뚱한데도 알이 없어. 저쪽에서 알을 하나 빼다가 넣어주고 저쪽으로 옮겨줘 버릴까? 한번 떡 먹는 것도 그렇게 뭐 시원치 않고. 한번 알을 낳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얘네들이. 그래갖고 알 나면은 빨리 알장을 빼서 큰 봉군으로 옮겨줘야 돼요. <laughs> 그리고 빈 소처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랬다가 알이 어느 정도 크면 다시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빨리빨리 증식이 되죠. 알을 얘네들은 그렇게 인원이 안 많아서 여기다가도 달아놨구나. 자기들이 증소를 하네, 스스로. 근데 이거 일벌집을 짓는 거 보니까 일벌집을 짓고 있네, 여기다가. 그래가지고 저기다가 이제 새끼 낳고 꿀 채우면 따면 됩니다. 이렇게 빈 소처만 놔둬도 알을, 이렇게 나무 틀만 놔두면 알을 낳습니다. 거기다 같이들이. 그래갖고 요런 소형 벌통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러니까는 이거 전업양봉으로 하시는 분들은 필요 없고 취미로 하실 분들, 취미를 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 10만원 정도에 팔 생각입니다. 10만원. 요게 정성으로 들어간 거 생각하면은 진짜 많이 받고 싶은데, <laughs> 많이 받고 싶은데, 정성을 들어간 거 생각하면 많이 받고 싶은데, 그렇게 많이 큰 벌통도 뭐 30만원 그 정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 근데 어떤 분은 여왕벌 한 마리에 30만원에 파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니 10만원에 벌통째 30만원에 팔면은 그렇게 비싼 건 아니죠. 벌통. 그래서 저 작은 벌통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막 교미를, 여왕벌이 지금 여왕벌을 만들고 있는데 여왕벌이 엄청 나왔습니다. 지금 요새 산란을 여왕벌이 태어나는데 인큐베이터에서 이제 태어나면 여기다 가둬두거든요. 그래서 인큐베이터에 넣어놨다 빼는데 여왕벌이 괜찮게 좀 썽썽한 놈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게. 이 여왕벌이 이게 왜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저 꼬랑지 자체가 지금 그렇게 커 보이진 않지만 교미 갔다 오면 엄청 커집니다. 저기 늘어나더라고요. 내가 어떻게 여왕벌이 커지는 걸 봤냐면, 여왕벌이 저 뭐냐, 그 설탕하고 물하고, 설탕하고 꿀하고 개 놓은데 그걸 이렇게 교미, 저기 뭐야, 인큐베이터에다 넣어놨거든요. 태어나면 먹으라고. 근데 그 위를 기어다니는데 끈적끈적한 게 꼬리에 붙어서, 꼬리에 묻으니까 그걸 질질 끌면서 다니는데 그 배가 늘어나는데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더라고요. 일벌보다 이 여왕벌의 이 꼬리 늘어나는 능력이 엄청납니다. 그래갖고 나도 처음에는 조금 그렇게 크지 않은 여왕벌이라고 생각하고 넣어줬는데 이 산란 갔다 오고 알이 배니까 막 엄청나게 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한 여왕벌 넣어주지 않았는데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을 낳고 있는 벌통은 한 개, 두 개. 요거는 교미는 갔다 왔어요. 근데 아직 알은 안 낳고, 그 다음에 일상 2항짜리 요거 왼쪽 거 알 낳고 있고, 오른쪽 거는 교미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쪽박벌통 저거 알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박벌통 어저께 지금 여기도 알 낳는 여왕벌이 있는데 지금 처녀 여왕벌을 하나 더 넣어뒀습니다. 이 격왕통 삼매 격왕통에다 넣어서 입구를 이쪽으로 만들었습니다. 격왕통의 옆구리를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해갖고 지금 여기서는 알 낳는 여왕벌을 두 마리를 키울 생각입니다. 삼매 이 3단에서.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이 여기에서 보이나? 여기에서 알을 두 마리가 낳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지금도 막 넘쳐져. 지금도 알장 봉판 합해서 3개, 아니 2개에다가 5개, 7장입니다. 알찬 봉판이 7장 들어있어요. 저기 터지면 굉장하죠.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빼서 쓰는 거죠. 빼서 필요한 데다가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인큐베이터죠, 저기가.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고 꿀도 뜨고, 저기서 올해 뜬 꿀이 4월 말부터 지금 5월 말, 6월 초, 2, 3일이지 않습니까? 6월, 5월 말까지 뜬 꿀이 한 말 반, 한 말 반 정도 떴습니다. 한 말 반 넘게 뜬 것 같아요. 한 3말 정도 뜬 것 같습니다. 제 1년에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쪽박벌통 여기서는 한 장? 한 장 정도, 한 장인가 두 장 떴나? 빼냈나. 그런 거 보면은 이 벌, 똑똑한 벌통 하나가 좀 어리버리한 벌통 하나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근데 이 쪽박벌통도 현재 8매상입니다. 8매상. 8매상인가? 7매상인가? 아무튼 벌이 많이 늘었습니다. 세력도 좋고.
세력이 그래도 짱짱합니다. 세력이 짱짱했는데 관리를 이제 알을 낳기 시작했기 때문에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생각 중입니다. 관리를 이걸 1상 2항으로 갈지, 지금 둘 8매상이구나. 9매상이네. 9매상. 5개, 6, 7, 8개, 둘, 넷, 다섯, 8매, 아, 9매상이네. 9매상. 9개. 9매상이 돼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겉에선 벌이 안 보이지만 벌이 사이사이에 전부 다 알이 있어. 얘네들은 지금 육아 중이라서 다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씨, 화분떡 다 먹었네? 넣어줘야 되겠다. 이쪽 양쪽으로 다 먹어버렸네. 근데 엄청 빨리 먹는구나. 아무튼 조금씩 넣어줘야 되겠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미니 벌통 아니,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여왕벌이 산란 여왕벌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얘네들은 산란 여왕 갔다 왔어요. 얘네는 갔다 왔고, 얘는 아직 확인 안 했습니다. 얘는 확인 안 하고, 얘는 아직 벌 입식을 안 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 이제 보여주면 어떤 식으로 교미를, 일단 교미를 시키고 오면은 미니 벌통으로 옮겨서 조금 크게 만들어 줄 생각입니다. 벌통을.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를 보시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찬통으로 되어 있어 갖고 여기서 증식을 합니다. 얘네들이. 지금 화분떡을 먹고 있는 거 보면은 얘네들이 지금 여기서 보면은 산란 중인 것 같아요. 산란 중, 거의 산란 중일 것 같은데? 더 넣어줘야 되겠다. 먹이 좀 더 넣어줘야 되겠다. 이상입니다, 여러분.